한 분 한 분 뵙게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설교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계속 찬양만 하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우리 유튜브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도 이 감격이 조금이라도 전해지길 기도합니다. 오늘 성찬식이 있어서 길지 않게 15분 정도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요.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번 주에 고난주간을 맞아서 청장년에서 고난주간 기도회가 있었고요. 우리 초등부에서도 모임이 있었어요. 둘째 날에 제가 아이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가요? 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아이들이 가족, 건강, 인간관계, 여러 가지 대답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해 대답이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 해가 삶의 이유요. 내가 <laughs> 근사한 대답이죠. 삶의 이유요. 내가 왜 살아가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으로서 이 근사한 대답을 듣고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던져볼게요. 여러분의 삶에서 무엇이 중요하십니까? 무엇이 <laughs> 중요하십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채우고 있나요? 생애 주기에 따라서 취업, 결혼, 출산, 육아, 양육, 이제 중요한 것들이 계속 변해가지만 오늘은 중요한 것들 너머의 중요, 그리스도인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인의 삶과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말씀을 요약해 보면 너희가 예수를 믿고 진리를 알았으니 옛 모습, 세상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들, 돈, 명예, 세상이 던져주는 욕망을 따라 살지 말아라. 옛 모습은 벗어버리라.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야 해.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런 도덕적이고 율법적인 이야기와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바램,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정체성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원에 대해서, 구원이 무엇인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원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구원이 뭔가요? 목회적 제안 TF팀이 카페에 올린 여러분이 생각하는 전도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저희 교회 홍모 집사님이 올리신 답변이 오늘 설교 내용과 연관이 되어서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란 무엇인가요? 이게 너무 어려운 문제가 되었어요. 일단 구원의 길을 전하는 것이 전도라고는 생각해요. 그런데 옛날에 구원이 그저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는 거라고 생각할 때는 그걸 알려주는 게 전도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구원이라는 개념 자체에 대해 다르게 생각하다 보니 그 방대한 개념을 어떻게 전할지, 결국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총체적인 삶을 나누어야 하는 건데, 그 전에 전도 대상이 저에 대한 호기심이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시작은 좋은 사람 되기, 이렇게 대답해 주셨어요. 여러분이 이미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구원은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가는 것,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봉사를 하는 그런 종교적인 삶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긴 여정, 시간과 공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와 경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저의 신앙의 여정과 삶을 잠시 나누도록 할게요. 저는 중학교 2학년 겨울 수련회에서 회심을 경험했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은혜, 내 죄가 사해졌다는 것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겨울방학 한 달 정도를 방에서 성경을 읽고 찬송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혼자서 울다가 웃다가 그랬습니다. <laughs> 엄마한테 종일 성경만 보냐고 혼난 기억도 있고요. 마음이 울컥울컥 감사하고 기쁘고 세상이 모두 아름답게 보이는 그런 구원의 감격, 은혜의 추억들이 있으시죠? 없으신 분들은 꼭 경험하시기를 <laughs> 기도합니다. 그 이후 중고등학교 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대학교 때 선교한국이라는 집회에 가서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주님을 모르는 영혼들을 위해 제 인생을 드립니다. 헌신을 했어요. 제가 뭐를 하면 되게 열정적으로 하는 스타일인데 그때가 20대 초반이니까 어떻겠어요. 선교단체에서 하는 선교훈련이란 선교훈련은 다 받고 토요일에는 놀이터에 가서 전도하고 내가 선교를 가면 선교사가 없는 곳, 그런 곳에 가야 되겠다 다짐을 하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때 열정, 체력의 절반도 <laughs> 남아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남편과 결혼한 이유 중에 하나도 남편이 북수단에서 열정적으로 사역하다 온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정도면 되겠다. <laughs> 순수하고 헌신적인 신앙이 너무 좋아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후에 선교사가 되어서 남수단에 가서 아주 짧게 사역하다가 갑작스러운 전쟁으로 돌아오게 되었고요. 여러 지인들은 저희더러 그 어린애를 데리고 아프리카 오지에 가서 고생한다고 안타까워했는데 저는 선교지에 도착해서 신이 나더라고요. 물론 사는 건 힘이 들었지만 낯선 땅에서 저희와 복음의 마음을 열어준 아이들과 사람들이 너무 고마웠고 함께 황무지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세워가는 과정이 참 짜릿짜릿하고 재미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돌아와서 시작되었어요. 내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저는 이해할 수 없고 해결되지 않는 질문들, 감정들과 씨름하면서 우울, 원망, 분노, 죄책감, 자책, 낙심, 체념, 절망, 안 해본 것 없이 다 해봤습니다. 곁에서 보기에는 잘 지내는 것 같고 사람들과 이야기도 하고 놀러도 가고 잘 지냈지만 혼자 있는 시간에 어김없이 찾아오는 것은 자책, 불안, 슬픔, 분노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2년 정도를 그렇게 보냈어요. 제가 긴 인생을 살지 않았고 아직도 갈 길이 먼 부족한 사람이지만 힘든 시간을 보내고 배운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신념, 목표, 비전, 사명, 사역, 희생, 선교, 내 일생을 들여서 크고 위대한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 사역을 한다는 핑계로 저희 예아가 여기 앉아 있는데 남편과 예아를 향해서 조금 더 열심히 일하면 저 사람들 향해서 줄 수 있는 게 많은데 왜 더 열심히 하지 않냐고 비난을 많이 했더랬습니다. 더운 날씨와 똑같은 일상에 느슨해지고 풀어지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채찍질하면서 괜찮다, 안 힘들다, 할 수 있다 되새기면서 생으로 버티다 한국에 돌아오니 제 정서는 바짝 메말라서 희노애락조차 느낄 수 없는 사람이 되었고 번아웃되어 있더라고요. 그 시간을 거치고 나서 하나님은 우리가 종이나 일꾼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명을 누리는 자유자로 살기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를 일시키려고 써먹으려고 부르는 것이 아니다. 내가 네 마음을 안다 받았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가자. 내 생명으로 충만해라. 자유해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위로하고 격려하셨습니다. 금세 돌아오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못한 죄책감, 미안함, 그런 자책으로 꺼져가던 저에게 하나님은 다시 생명으로 회복하라고 따뜻하게 보듬으셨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배운 것은 하나님은 나의 경험과 이해를 넘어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왜 그렇습니까? 저는 너무 오랫동안 이러한 질문들에 매여 있었습니다. 왜 전쟁은 그치지 않는지, 세상에 고통을 당하는 사람은 왜 이리 많은지, 우리가 그 답을 알 수 있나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 신의 영역, 초월의 영역입니다. 나중에 하나님을 천국 가서 뵈면 시원하게, 속 시원하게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수도 없이 질문했는데 하나님 지금도 제 옆에 계시고 고통스러운 그 현장에 그리고 외면받는 자들과 함께 그들과 함께 계십니다. 제가 그 시간 동안 저의 고통에 함몰되어서 늘 제 곁을 지키던 소중한 가족들의 마음, 다른 사람의 고통을 헤아리지도 못했습니다. 저만 힘든 것 같고 위로받고 싶고 또 더함에 와서도 여러분에게도 마음을 활짝 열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자기 고통에 함몰되면 이기적이 되는구나 배웠습니다. 그때는 힘들었지만 지나고 나니 그 시간이 제 삶의 은혜요, 감사입니다. 남편이 농담으로 맨날 저에게 잔다르크에서 천사가 되었다고 하는데 <laughs> 이 정도로 천사라는 말을 듣는 걸 보니까 제가 그 이전에 참으로 악독했나 봅니다. 저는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는데 땅끝은 제가 서 있는 지금 이 자리더라고요. 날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고 선하고 거룩하게 살아내는 것, 선교의 자리만큼 귀하고 소중합니다. 그리고 아주 어렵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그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던 저희를 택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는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며 하나님의 기쁘신 뜻입니다. 창조와 구원의 목적은 영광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완전히 회복되고 완성되지 않았기에 이미와 아직 사이의 긴장, 옛사람과 새사람 사이의 갈등, 씨름을 당연히 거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가셔서 씨름을 거시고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의 날을 소망하고 고민하고 애통하고 실패하고 좌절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상처, 좌절, 실패, 낙심, 고난, 부부싸움 등등 <laughs> 그것들이 우리를 빚는 재료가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새 사람을 입는 것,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내 가족과 이웃에게 선하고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도 실수하며 배우는 불완전한 존재인 것을 알기에 너그러운 마음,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를 용납하는 것입니다. 거친 말을 내뱉고 싶을 때 한번 참고 적절한 말을 찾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여정, 구원의 여정 쉽지 않습니다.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고 평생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세상의 욕망, 도전, 실패, 그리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 고통 앞에서 우리는 때로 신음하고 넘어지고 절망하고 자책하고 자포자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몸부림, 그 고통의 곁, 그 가장 가까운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우리의 영광스러운 구원을 완성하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서로 보듬으면서 영광스러운 구원의 길, 생명의 길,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독서 모임에서 읽었던 책 김근주 목사님이 쓰신 나를 넘어서는 성경 읽기의 마지막 부분을 인용하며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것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 이것은 우리의 고단한 인생, 나의 시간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 정의와 공의를 따르는 삶을 사는 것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부르셔서 예수 안에서 구원하시고 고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주신 인생 안에서 구원을 완성해 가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정의와 공의를 따르며 살고 싶습니다. 고단해도 지쳐도 포기하지 않고 이 구원의 길, 생명의 길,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